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마카롱 먹고 맛 평가해볼 건데, 제가 원래 5개를 더 사려고 했어요. 여기서 말고 홈플러스 갔다 왔는데 엄마랑 둘이서만. 그래서 사온 건 저건 요거고요. 미니어처 때 쓰는 건 요거고요. 마카롱 5개 사가지고 그 둘이 비교하려고 했는데, 근데 여기 엄청 맛있어요. 여기 빵집 한번 꺼내볼게요. 그래서 내일은 꼭 사기로 했으니까 내일은 꼭 그 맛 알려드릴게요. 이거 어땠네? 이것도 찍을게요. 어제 샀는데 녹차 맛. 제가 조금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좀 구워줬는데 엄청 어머 쫀득쫀득한 거 봐. 쫀득쫀득해요. 먹어볼게요.
101동 104호라고?
맛있다 엄청. 이 안에가 엄청 촉촉해요. 약간 바삭바삭하니 안에 엄청 촉촉하고 어제 먹으면 좀 부드러웠을 텐데 엄청 맛있다. 이거 진짜 별 5개, 별 5개. 일단 꽉 채우세요. 5개를. 1,500원이에요, 하나에. 근데 사이즈도 크니까 5개 6,000원인가? 5개 6,000원. 아, 4개 6,000원. 이렇게 플라스틱 컵 있잖아요. 거기에 4개 들어있는 게 있거든요. 그게 6,000원이에요. 돈 맛 사 먹어야지. 이걸 엄마가 사줬어요.
부서지고 있어. 저거를 이런 식으로 먹어가지고 쩝쩝 소리 죄송해요. 맛있다. 짠. 이제 큰일 날 것 같으니까 <laughs> 따로 먹으면 한 입에 다 먹을게요. 잠시만요. 이게 하얀색이랑 검정색 약간 근데 이게 점점으로 들어간 거 하나랑 녹색이랑 요거 녹차랑 딸기랑 초코 있었어요. 민트색이라서 끌려서 샀는데 맛있어. 네, 좋았어요. 미니어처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저 요거 아까 보여드린 건데 이게 약간 큰 사이즈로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이거 속에서 죄송하고요. 맛있다. 엄청 크림이 쩔었어요, 맛이. 이거 제가 몇 시간 줬는데도 안 굳고 있어요. 왜냐면 폴리머니까. 한 번 더 1,500원짜리 다음에는 딸기로 한번 사볼게요. 여태까지 이렇게 맛있는 별 5개짜리 마카롱 먹기였습니다.